부터 99년 전인 1916년 영국은 독일군과 참호전을 치르면서 철조망 돌파를 위해 세계 최초로 마크1 전차를 개발했다. 당시 전차는 전투 중량 28톤의 105마력 엔진을 사용하는 바람에 속도가 시속 6km에 불과했다. 사람의 보행 속도가 시속 4km인 점을 감안하면 그 속도를 짐작할 수 있다. 화력은 최대 12mm 철판을 관통할 수 있는 57mm 포, 7.62mm 기관총 4문을 장착했다. 2016년이면 100년의 역사를 맞는 전차는 첫 시작은 미약했으나 오늘날 그 성능은 천양지차다. 전차 성능을 단순 비교해도 화력은 80배 이상, 기동력은 12배 이상 증가했고 그 밖에 파괴력, 탐지능력, 방호능력 등 측면에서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발전한 것이다. K3 전차는 하이브리드 동력 장치를 채택해 기동력에서 기존 전차를 압도할 것으로 전망된다. 아프리카 북부의 세계 최강 롬멜 전차군단은 독일군이 자랑하는 정예부대였지만 결국 연료 부족으로 전차를 움직이지 못해 1943년 튀니지 전선에서 영국 몽고메리 원수에게 괴멸당하고 말았다. K3 전차가 하이브리드 엔진을 장착한다면 한반도 전장에서의 기동력은 호랑이가 날개를 단 형상이 될 것이다. K3 전차의 핵심은 뭐니뭐니 해도 화력이다. 현재 개발된 가장 강력한 화력은 독일이 2007년 개발한 140mm 전차포다. 흑표 전차가 120mm 전차포를 장착하고 있다. 그러나 이는 부피가 너무 크고 무거운 단점이 있다. 탄약 또한 부피가 커 전차 내부 공간을 많이 차지해 탄약을 많이 적재할 수 없다. 따라서 독일과 미국은 미래형 전차의 140mm 재래식 포 대신 슈퍼대포라 불리는 레일건, 일명 전자기포 전자기포를 전차포로 장착하려 하고 있다. 재래식 포의 탄속도가 1800ms이지만 레일건은 3000ms 이상이며 사거리도 길고 파괴력도 크다.
재래식 120mm 포의 파괴력이 18MJ 메가줄인 반면 레일건은 64MJ로 약 4배라고 한다. 2010년 현재 미 해군 연구소는 33MJ의 파괴력을 갖는 레일건 시험에 성공했고 2025년경 실전에 배치한다. 1MJ는 1톤 자동차가 시속 160km로 달리다가 벽에 부딪힐 때 발생하는 에너지와 같다. 국방과학연구소도 지난 2011년 6월 레일건 개발에 필요한 응용연구에 돌입한 것으로 알려졌다. K3 전차는 전자기 장갑, 다층구조 특수장갑을 개념상 채택해 방호력 면에서 승무원의 생존성을 크게 높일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ADD는 미국이 2007년부터 강철보다 강하면서 플라스틱만큼 가벼운 소재를 개발하고 있다는 사실에 주목하고 이 소재를 K3 개발에 적용 여부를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 소재가 개발될 경우 미국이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전차의 중량 30톤 미만을 달성할 것으로 보인다. 현재 미국의 M1A2 전차 중량은 60톤, 티타늄을 사용해 2009년 개발된 러시아의 T-95 전차도 중량이 53톤이나 된다. 전차의 중량이 가벼우면 고속주행이 가능하므로 전투지역에서 승용차만큼 빨리 달릴 수 있다고 한다. 더욱 흥미를 끄는 것은 ADD가 K3 전차에 미국이 개발 중인 투명전차 체계를 개념에 포함했다는 점이다. 미국은 현재 국방부 주도하에 메타 소재를 개발 중이다. 메타 소재는 해리포터의 투명 망토처럼 빛이 물체에서 반사되지 않고 반대편으로 나간다. 우리 눈은 물체로부터 반사되는 가시광선을 통해 대상 물체의 형태와 색깔을 통해 물체를 볼 수 있다. 따라서 전차가 메타 소재로 제작된다면 공상과학 영화처럼 투명 전차가 등장하게 될 것이다. 박승 국방기술품질원 선임연구원은 메타물질은 2006년 처음 소개됐으며 영국 임페리얼 칼리지의 존 펜들리 교수와 미국 듀크 대학의 데이비드 스미스 교수는 투명 망토 이론을 실험으로 입증했다면서 메타 소재가 조만간 실제 무기에 활용될 수 있을 것으로 본다고 2010년 12월 미 해군은 레일건 시험 발사에 성공했다. 레일건은 작은 구경으로도 재래식 포와 동일한 파괴력을 낼 수 있다. 즉, 100mm 레일건은 140mm 재래식 포와 동일한 파괴력을 낼 수 있다. 평평한 두 개의 레일 사이에서 발생하는 대용량 전개에너지로 포탄을 추진하는 레일건은 폭약이 필요 없을 뿐만 아니라 탄의 파괴력도 상상을 초월한다. 미국과 영국은 MBT 2030 Main Battle Tank 2030이라는 프로젝트명으로 승용차처럼 빠른 속도로 꿈의 전차포로 불리는 레일건을 쏘아대며 전장을 누비는 차세대 전차를 개발 중이다. 이에 뒤질세라 우리 국방과학연구소 ADD도 2030년 양산을 목표로 한국형 차세대 전차 K3 개발에 착수한 것으로 확인됐다. 우리 군이 K2 흑표 전차 후속으로 K3 전차를 개발하기로 한 것은 2013년 말 육군의 장기 소요 제기에 따른 것으로 이런 사실이 언론에 공개되기는 이번이 처음이다. ADD는 현재 기술적 난이도가 높은 K3 가칭 개발을 위해 연구 역량을 집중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ADD 측에 따르면 K3 전차는 5에서 7년간 개념 연구 기간을 거쳐 2023년 무렵 탐색 개발에 들어가고 2030년경 시제품을 제작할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다. 통상 전차 개발은 개념 연구 단계부터 탐색 개발, 체계 개발, 본격 양산까지 15년가량이 소요된다. 흑표 전차의 경우 1993년 개념 연구를 시작해 2007년 3월 시제품이 생산되기까지 햇수로 14년이 걸렸다. 육군은 흑표 전차의 기술적 한계로 인해 차기 전차 개발을 합참에 요청했다고 한다. 흑표 전차는 2011년부터 실전 배치될 예정이었으나 파워팩 엔진 변속기 개발 문제로 양산이 지연되다가 2014년 들어서 겨우 양산이 시작됐다.
노무현 정부 당시 680대를 생산하려 했으나 육군 전력증강 사업의 우선순위에서 밀리면서 당초 계획 물량의 3분의 1에 해당하는 200여 대만 1차 생산하기로 한 상태다. 육군은 흑표 전차의 대량 양산이 어려워지자 구형인 M48A5K 전차의 야간 사격 성능을 개량해 향후 최소 10년간 더 운용하고 이후 K3 전차로 대체해 한반도 통일에 대비한 전력으로 키운다는 계획이다. 즉 흑표 전차는 육군, 해병대의 최고참 구형 M48A3K 전차를 대체하는 용도로 200여 대만 생산하게 되고 차세대 전차인 K3는 M48A5K 전차 대체용으로 300여 대 생산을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미국과 영국은 MBT 2030 Main Battle Tank 2030이라는 프로젝트명으로 승용차처럼 빠른 속도로 꿈의 전차포로 불리는 레일건을 쏘아대며 전장을 누비는 차세대 전차를 개발 중이다. 이에 뒤질세라 우리 국방과학연구소 ADD도 2030년 양산을 목표로 한국형 차세대 전차 K3 개발에 착수한 것으로 확인됐다. 우리 군이 K2 흑표 전차 후속으로 K3 전차를 개발하기로 한 것은 2013년 말 육군의 장기 소요 제기에 따른 것으로 이런 사실이 언론에 공개되기는 이번이 처음이다. ADD는 현재 기술적 난이도가 높은 K3 가칭 개발을 위해 연구 역량을 집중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ADD 측에 따르면 K3 전차는 5에서 7년간 개념 연구 기간을 거쳐 2023년 무렵 탐색 개발에 들어가고 2030년경 시제품을 제작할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다. 통상 전차 개발은 개념 연구 단계부터 탐색 개발, 체계 개발, 본격 양산까지 15년가량이 소요된다. 흑표 전차의 경우 1993년 개념 연구를 시작해 2007년 3월 시제품이 생산되기까지 햇수로 14년이 걸렸다. 국방과학연구소가 개념 연구 중인 한국형 차세대 전차 K3 가칭 모형도. 육군은 흑표 전차의 기술적 한계로 인해 차기 전차 개발을 합참에 요청했다고 한다.
흑표 전차는 2011년부터 실전 배치될 예정이었으나 파워팩 엔진 변속기 개발 문제로 양산이 지연되다가 2014년 들어서 겨우 양산이 시작됐다. 노무현 정부 당시 680대를 생산하려 했으나 육군 전력증강 사업의 우선순위에서 밀리면서 당초 계획 물량의 3분의 1에 해당하는 200여 대만 1차 생산하기로 한 상태다. 육군은 흑표 전차의 대량 양산이 어려워지자 구형인 M48A5K 전차의 야간 사격 성능을 개량해 향후 최소 10년간 더 운용하고 이후 K3 전차로 대체해 한반도 통일에 대비한 전력으로 키운다는 계획이다. 즉 흑표 전차는 육군, 해병대의 최고참 구형 M48A3K 전차를 대체하는 용도로 200여 대만 생산하게 되고 차세대 전차인 K3는 M48A5K 전차 대체용으로 300여 대 생산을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서피스에겐 당신이 필요하다. 참고로 육군은 향후 10년 동안 전차 전력을 보강하는 차원에서 네트워크 전투 성능을 추가한 K1 1000여 대 및 K1A 1400여 대 전차의 개량을 통해 북한군의 폭풍호 T-62 전차 개량 천마호 전차에 대응한다는 계획이다. 이를 위해 육군은 K1의 개량형인 K1E1 전차와 K1A1의 개량형인 K1A2 전차 주도분을 실전 배치하기 시작했고 2025년이면 개량 배치가 끝날 것으로 보인다. 지난 5월 6일 정홍용 국방과학연구소장은 전쟁기념관에서 열린 한국방위산업학회 미래국방포럼 조찬 강연에서 우리나라에서 K2 흑표전차를 개발한 지 7년이 지나는 동안 성능 개량을 위해 무엇을 했는가라며 미국의 M1 전차는 1980년대에 개발됐는데 지금까지 6번이나 성. 정 소장은 K2 흑표전차의 개량을 독려하는 취지로 이야기한 것이지만 이제 초도분이 배치된 흑표전차 개량 2023에서 2025년은 시기상조인 점을 감안하면 정 소장의 발언은 K3 전차 개발을 위한 분위기 띄우기 아니냐는 해석을 낳고 있다. 국방과학연구소가 개발 중인 K3 전차의 개념 성능은 미국의 MIA-2 에이브럼스, 영국의 챌린저 2, 독일의 레오파드 EA7, 프랑스의 르클레르, 이스라엘의 메르카바 MK4, 일본의 10식 전차, 중국의 99A2 등 기라성 같은 세계 최강 전차들과 비교 대상이 되지 않는다.
게다가 5월 9일 러시아가 전승절 퍼레이드에서 처음으로 공개한 최신형 아르마타 아메터 탱크와도 세대가 다른 전차라고 한다. 디펜스 타임즈 안승범 편집장은 국방과학연구소가 개념 연구를 시작한 한국형 차세대 전차는 미국과 영국의 전차 개발 계획인 2030 프로젝트의 개념 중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들을 차용한 것이라며 기본적으로 미국과 영국이 개발 중인 차세대 전차와 성능면에서 동급으로. 안 편집장은 한국형 차세대 전차는 레일건 레일건으로 무장하고 종말 추적 지능탄, 지능형 표적 탐지 장치를 화력으로 채택할 예정이라면서 기동 성능은 하이브리드 동력 장치, 능동형 현수 장치를 핵심으로 채택하고 있고 투명전차 체계, 전자기 장갑, 다층구조 특수장갑 등으로.